오이.
아니, 아보카도.
아보카도.
발음이 너무 정확해.
엄마도.
<laughs> 아보카도?
엄마도. 포도. 포도. 포도야. 이건 사과. 사과야. 사과. 사과. 바나나야, 이건. 바나나. 바나나. 이거 바나나야. 바나나. 고구마.
옥수수.
옥수수야. 옥수수.
옥수수.
시어를 먹을 건가? <laughs>
이거 체리.
체리 먹을 건가?
<laughs>
아. 아.
체리.
오렌지.
소가 좋아하는 망고.
망고.
망고네. 이거 시큼한 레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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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레몬.
이건 뭐게?
복숭아.
키위.
키위.
이건 키위. 토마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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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토 해줘.
토마토.
토마토.